F1, F3이 0이고
이건 두 개잖아.
x가 1보다 크거나 같다. x1을 포함해서 도함수 값이 0이, 도함수의 근이 0인 원소의 개수는 한 개만 나와야 된다. 에서 fx는
1보다 작은 근의
얘밖에 안 나와. 이거밖에 없음. 다른 건 있을 수가 없음. 1에서 접할 때, 3에서 접할 때, 1, 3 사이에 근이 있을 때, 1, 3이 왼쪽에 두 근일 때 다 해보시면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f'x는 0이 하나인 순간은 얘밖에 없음. 최고차의 계수는 0보다 크다는 아니니까 얘도 보기는 해야겠지? 얘도 보기는 해야 될 것 같아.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지? 박스를 읽고 fx부터 먼저 추출을 해야 될 것 같아. 여러 상황에 대해서 다 검증해보고 안 된다는 거 확인하고, 그 다음에 얘가 의미하는 건 뭐지? 박소현.
X는 2분의 A에 대해서.
뭐지? 어?
X는 2분의 A.
X는 2분의 a에 대해 대칭시켜라 라는 거야. 2분의 a에 대해서 대칭시켜라 라는 거야.
재미없어.
대칭시켜라 라는 거야. 자, 그러면은 우리가 그 전에 절대값 함수의 미분 가능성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이 안에 있는 게 만약에 근을 한 개 가지고 있어. 근이 싱글 근이야. 싱글 근일 때 얘가 여기 이렇게 이게 <laughs> 뒤집어 까면은 첨점이 나오지? 첨점이 나오면은 이게 미분이 불가능한 거야. 외로워. 미분이 불가능한 거야. 근데 두 개 이상의 근을 가지고 있으면은 미분이 가능하게 되는 거지. 근데 gx가 절대값 안에 fx와 fa-x를 곱했을 때 얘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이 가능해야 되니까 혹시 얘거의 근이 있다라고 하면은 싱글 근이면 안 돼. 근을 두 개 혹은 세 개 가지고 있어야 돼. 얘도 마찬가지야. 이게 싱글 근이면 안 돼. 그치? 맞아? 근데 fx는 지금 중근을 안 가지고 있잖아? 서로 다른 세 근을 가지고 있잖아? 그치? 그럼 여기서 내가 2분의 a에 대한 대칭을 팡 시켰을 때 f의 a-x라는 함수가 근을 어떻게 가지는지가 중요한 거지. 만약에 2분의 a가 이쯤에 있다라고 쳐. 이쯤에 있다라고 치면은 여기 2분의 a를 축으로 이쪽에 근이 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하나, 둘, 세 개 생기겠지. 그럼 근이 몇 개 생겨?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생김. 이렇게 되면은 요 안에 있는 게 뒤집어 깠을 때 첨점 6개가 나오면서 난리가 남.
그치? 만약에 2분의 a가 한 이쯤에 있다라고 해서 마찬가지 별은 여길로 오고 1은 1로 오고 3은 1로 오겠다. 이런 식으로 근이 6개가 나와버리지. 말이 안 돼. 그럼 어떤 모양이어야 되는지 감이 탁 오지. 2분의 a축 대칭 팡 시켰을 때 3이 얘를 죽이고 별이 얘를 죽이면서 1은 자기 혼자 복제를 하는 거지. 어떤 상황이어야 될까? 3차 함수인데 뭐 최고차항에서 양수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3차 함수인데 얘가 당연히 2분의 a가 돼야 되고 마침 얘에 대해서 대칭을 팡 시켜버리니까 3이 1로 와야 되고 별이 1로 와야 되는 순간 밖에 없어. 그치? 얘가 얼마가 돼야 될까? 1에 대한 대칭이니까 마이너스 1이 돼야 되고 얘가 1이 돼야겠다. 이렇게. 그치? 여기 마이너스 1이고 2분의 a는 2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죠? 최고차항은요? 라고 하실 텐데 최고차항은 애초에 gx 안에 최고차 f의 최고차항 두 개가 곱해지지. 이게 음수든 양수든 간에 어차피 제곱하면 양수야. 신경 쓸 필요 없음. 얘 마찬가지로 밑에 최고차항의 개수 두 개 곱해져. 그치? 최고차항의 개수 싹싹 사라지니까 신경 쓸 필요가 없었겠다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169번입니다. 쉬었다 하시죠.